내 안에 소중한 혼자만의 장소가 있어. 아직은 별거 아닌 풍경이지만
볶음밥 만들 재료를 조금 볶은 다음에
먹는 거 가지고 장난치면 안 돼요.
쟤네 우리 너무 걱정한데 웃기죠, 여러분? 우와!
계란.
잘 먹겠습니다.
진짜 대박이다. 안 들려.
아, 뭐야.
응?
오! 아니, 저는 기억이 안 나요.
미라클 원정대 가자. 오늘 하늘 너무 예쁘다. 안녕하세요.
와, 너무 예쁘다. 나 진짜 이런 숲길 너무 좋아해.
나는 멤버들이랑 등산하는 거 버킷리스트였는데.
맞다, 진짜.
나 등산하는 거 하게 되었어. 너무 행복해.
풍경 찍으러 오셨어요? 멋있어요? <gasps> 저희 이제 보러 가요. <laughs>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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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감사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나 진짜 지금 무슨 그거 사극 찍는 것 같아, 느낌이.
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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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뜻하겠다. 저희도 끼워주세요.
정글의 법칙. 생존의 법칙이래. 정글의 법칙이 아니라 생존의 법칙. 이게 젊음이 오래가는 비결이야.
청춘에는 나이가 없어요.
맞아요.
청춘은 나이가 없어요.
나 지금 순선 노름하는 거야.
저거 봐요.
우와.
좋구나.
근데 우와,
뭐야?
나팔.
만든 건가 봐.
여기 산책로라서 이렇게 다 만들어 놓나 봐.
젊은이를 위해? 걸은이를
젊은이를 위한 팡파레입니다. 여러분 팡파레 터트려주게요.
팡파레.
제 손은 절대 나오지 않아.
얘들아 그거 같지 않아?
밖으로 빨리 찍어서.
야, 미미야. 라이어 라이어 뮤직비디오 때 너 여기다가 소리 질렀잖아.
아, 맞아.
그거 같아.
여기 소리 질렀잖아. 승희야, 귀 대봐.
소니 한번 들어가서. 나무들이 많은 게 좋아. 되게 좋아.
그러니까 그럼 우리 같이 등산 가자. 지금 다 같이 나는 멤버들이랑 한라산 가고 싶어.
여기 계곡도 있대요. 저기 다리 예쁘겠다.
가면.
여름. 오. 아, 뿌이 뿌이.
뿌이 뿌이 뿌이.
아, 예뻐. 와, 진짜 도깨비 찍을 것 같아. 진짜 예뻐.
진짜 예쁘다.
다 봤어요, 저. 애청자였어요.
지호가 한동안 갑자기 가슴에 칼을 꽂고 다니더라고요.
아, 진짜?
여기 왔다 가셨구나.
저 알 것 같아요. 열심히 봤다고요.
네.
제가 감독이죠.
감독님이 정해주세요.
아침에 일어났어야 돼.
벌써 오디션인가요?
하나만 더 붙였어, 너.
주인공 오디션. 일단 저쪽으로 가주시죠.
아, 네.
어떤 장면인지도 모르고?
주인공을 정하는 초성 게임을 하겠어요. 네! 네! 예! 그거 알죠? 몸으로 와서 표현하는 거?
네!
네!
알았어, 우리 저 뒤로 가.
날아가겠다.
기역, 이응!
이렇게 바로?
뭐야, 어떻게 해야 돼?
뭐야, 이거 지금 하는 거야?
엄마, 기역, 이응 이러면 지호야. 아, 이쪽이다.
지호야.
뭐지? 다시, 다시. 자, 기역, 이응. 지호야! 아니. 그니까 그 내가.
지호야.
알겠다. 두 명은 모르겠고 두 명은 알겠어.
아니야, 지호는 이미
지호야, 지호야, 지호야.
나 이거 몰라.
지호야, 지호야.
이거를 모르다니, 지호가.
지호야.
지호가.
지호야. 지호야, 지호야.
자, 다음 분.
예, 아싸, 통과.
아니, 이거를 모르다니.
지호야.
다음 문제로 가겠습니다.
아니야, 지호 날 처음에 봤는데 나를 무시했어.
왜냐면 아까 언니가 그걸 했어요.
그래, 내가 했어.
뭔데 그게? 이거 기억.
아. <laughs> 내가 한 거 고아. 고아.
시옷 이응. 시옷 이응.
아, 야, 나
가운데를 보지 않는다.
와, 나를 보지 않는다.
정해졌나 봐.
너 역할이 정해져 있다.
나 아침부터 생각이 아예 안 나.
저도 기억이 안 나. 그러니까. 이겼다. 왜냐면
일로 와요.
아니, 기분이 나쁘네요.
아, 언니를 위해서 큰 역할을 아니, 큰 역할을 준비해놨다.
있어요, 저한테.
널 위해서 준비해놓은 역할이 있대.
너가 일단 주인공 공유를 해보겠습니다. 그리고 아, 김고은 선배님.
똑같은데 한 번이네요.
행인 1, 2, 3.
언니 1, 2, 3. 1, 2, 3.
그럼. 나 3인 연기해야 되는 거잖아.
저의 보조 승현입니다.
조감독이에요, 조감독.
조감독.
네. 조명도 들으실 거고요. 메이크업도 받으실 거고요. 헤어. 그리고
할 일이 많군요.
네, 조감독님까지.
아. 자, 박수! 박수, 박수.
재밌겠다.
네.
네.
음료 CF 중 하나인데요. 명대사가 있는데요.
그거 아니에요?
널 좋아해. 널 깨물어주고 싶어.
매실, 매실. 초록 매실, 초록 매실.
널 깨물어주고
나
선배님?
누구야?
조성모 선배님.
너네 둘이 하는 거야.
개인 미션이기 때문에 아린 씨, 비니 씨 각자 하나 한 번씩.
예. 야, 감독 잘해라. 나 까다로운 감독이다.